저희 승리했잖아요.
네.
개막전 승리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개막전은 개막전의 승리는 막장 승리.
하나, 둘, 셋, 막. 막장 승리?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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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반응이 왜 이래요? 다시. 아, 잠시만 생각 좀 해, 생각 좀 해, 시간 줘야죠.
하나, 둘, 셋. 아, 바로, 바로바로 해야 돼. 하나, 둘, 셋, 개.
아.
하나, 둘, 셋, 개.
개막 이 연전 스윕은 막해도 이겨.
막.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퇴근, 퇴근, 퇴근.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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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저희 개막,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개막전은
하나, 둘, 셋, 막.
막 해도 우리가 이긴다.
오, 감사합니다.
마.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에?
하나, 둘, 셋, 개.
개? 개.
막.
막? 아, 뭐야, 없어요. 편집, 편집, 편집.
하나, 둘, 셋, 개. 하나, 둘, 셋, 개.
못해요, 이런 거. 에이.
하나, 둘, 셋, 개. <laughs> 아니면 다른 선택지 드릴까요?
뭐야.
이거 안타 세리머니 빵 했을 때 진짜 실감나게 쓰러져 주시면 돼요.
개.
<laughs>
오케이.
안녕하세요.
다음, 다음에 할게, 다음에, 다음에.
네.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축하해요.
개막, 개막으로 이행시.
왜? 에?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개처럼
하나, 둘, 셋, 막.
막 이겨버려 그냥.
오, 감사합니다. 개막으로 이행시.
개막?
네, 하나, 둘, 셋, 개.
네?
<laughs> 하나, 둘, 셋, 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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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개막으로 이행시? 어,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네.
다시 다시 다시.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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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개?
네. 하나, 둘, 셋.
타임 타임.
타임 몇 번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이렇게 갑자기 하면 어떡해요.
네. 지금 명수 선수가 제일 못하고 있어요. 응.
개?
네. 인중에 땀을 너무 많이 흘리지.
지금 긴장했어요.
<laughs> 인, 인중이 너무 촉촉해.
긴장했어요. 아니 하지 마요. 씻고 나왔어요. 아니 개?
좀, 좀 닦고 나오지.
아, 지금 긴장했잖아요, 갑자기. 에이.
긴장 많이 하셨나봐요.
어, 개? 개?
아, 그래서 선택지 하나 더 있어요.
뭐요?
이거 너무 어려우면 이거 안타 세리머니 맞고 진짜 실감나게 써주면.
아니, 개막할게요. 개, 개.
하나, 둘, 셋, 개.
개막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막.
타임, 타임, 타임. 막, 어, 막 열심히 하다 보면 어, 팀이 우승을 하지 않을까요?
<laughs> 고명준 스톱이에요.
아니, 이게 내일이에요, 내일.
명준 선수 스튜브 나온 것 중에 제일 재미없어요, 지금.
아니, 뭐 이런 이런 모습도 보여줄 줄 알, 보여줘야죠.
눈썹 예뻐요.
감사합니다. 가도 돼요?
네. 안 돼요. 가지 말까요?
네?
빵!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요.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아, 이거 갑자기 시키면 어떡해.
하나, 둘, 셋, 개. 아, 서현 선수, 서현 선수, 서현 선수.
어, 잠깐만, 다시 올게요.
아, 네. 어, 진 선수 이제 퇴근하세요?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개운하다.
막!
막 하자.
감사합니다.
저 이 연승 했으니까 개막으로 이행시.
개막? 에? 에.
하나, 둘, 셋, 개. 개.
개막전은 막 해도 이긴다.
막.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개.
아, 이거 어려운데? 개막전은
막.
막걸리 마시자.
에?
괜찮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정한 선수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정선 실, 한 번만 실례할게요.
실례하세요.
빵!
으아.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개.
하나, 둘, 셋, 개.
개 잘하는 우리 팀.
막.
막 시작했는데 끝이 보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진 선수, 영진 선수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개막으로 이행시.
개막이요?
네.
아, 잠시만. 생각, 생각. 개.
하나, 둘, 셋, 개. 하나, 둘, 셋.
개, 개나리가 피는 봄에
막.
막 시즌 시작했는데 이 연승이라니. 삼 연승 갑시다.
오.
시예요, 시?
세신아, 어, 너무 좋아요.
어때요? 괜찮죠?
제일 좋아요.
읽었다.
영진 선수.
네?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개막이요?
하나, 둘, 셋, 개.
개막이 아 개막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막.
막을 열었습니다. 아이씨.
지금 막 내린다고요?
네?
<laughs> 다시 할까요?
아, 저, 저 개막 잠시만요.
기대주예요, 지금. 최고 기대주.
네?
하나, 둘, 셋, 개.
개그할 줄 알았죠.
하나, 둘, 셋, 막.
<laughs> 어디 가세요?
막이니까. 막.
아,
아,
개막으로 이행시요?
하나, 둘, 셋, 개.
개막전.
막.
막 하지 않고 결국엔 개막을 성공했습니다.
<laughs> 연, 연설, 연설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이래버리면. 아, 이행시 잘 못한단 말이에요. 고생했습니다.
저희 개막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개막으로.
하나, 둘, 셋.
개나리.
다시 하나, 둘, 셋.
개나리, 개나리 왜요? 막 핀다.
기회 다시 드릴게요.
아, 이상한 거 시켜 또. 퇴근이나 할 것이지.
퇴근으로 이행시.
퇴... 아, 이- 안 돼요.
하나, 둘, 셋, 퇴.
퇴근길.
하나, 둘, 셋, 근.
없어요. 아, 못해요 이런 거.
감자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감.
감. 감이 좋다.
하나, 둘, 셋, 자.
자, 시작하자.
오!
아, 빨리 퇴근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없어요 아무도.
진짜요? 경양 선수 없어요?
네, 다 많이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laughs> 이, 입을 왜 그렇게 매워지시는 거예요?
개막전이요?
개막, 개막전을 승리로
막.
막을 내렸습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위에 너무 예뻐요 지금 모자랑 후드티랑.
저희 집 강아지.
어, 진짜요? 실제 강아지예요? 키우는 강아지?
아, 근데 작년에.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예뻐요.
이건 내보내죠.
이름이 뭐예요?
두치요.
두치! 개막으로 이행시. 하나, 둘, 셋, 개.
개막전을.
하나, 둘, 셋, 막. 하나, 막.
둘, 셋.
막. 맛있었다.
오!
막 있었다.
<laughs> 막 식었다.
애들 다 잘했어요.
센스.
네. 진짜 대박이었어요.
태훈 선수 못하면 지금 자존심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존심 많이 떨어지는
아, 나 이런 센스가 없어. 아, 막이 뭐가 있어? 막을 어떻게 했어, 애들이?
막 하다 보니 이겼다.
아, 개막전을 이겨서, 이겨서
하나, 둘, 셋, 막.
막걸리 한 잔 먹으러 가야겠다.
고생했습니다.
둘, 셋, 개. 하나, 둘, 셋,
못하겠어요. 아, 진짜 못하겠어요.
못해요?
진짜 못하겠어요. 개막.
그럼 다른 선택지가 있어요. 퇴근.
퇴근이요?
네.
아, 퇴근은 근사하게.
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개막, 개막전 이 연승 했잖아요.
네.
개막으로 이행시.
네.
선착순.
먼저 하면 퇴근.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예요?
영진 선수.
뭐 했어요? 뭐 했어요? 뭐 했어요?
개. 개. 계곡 가서 막 막국수 먹고 싶다. <laughs> 아 그냥 말, 말, 말 알죠.
개그
아 진짜 계곡이랑 개랑 다른 알죠.
개, 개고. 개고.
그 모르겠어요. 그냥 말이 되니까 하는 거죠.
개, 개, 개. 막이 왜 좋은 거예요?
막이 할 게 없어요.
개막전 하고 막
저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개.
하나, 둘.
이제 A랑 I랑 헷갈리겠어요 제가. <laughs> 개막전 이 연승 했으니 마지 막 막까지 계속 연승 이어가야겠다.
오.
오.
다, 오.
잘했는데? 오.
오.
마지막까지.
마지 막까지 연승 이어가야겠다.
됐습니다.
같이 가야 돼요.
아 진짜 잘, 아니 진짜 지환 잘했는데? 개막전 마지막
하나, 둘, 셋, 막.
순간은 스튜브랑 같이.
아, 개막전 마지 막 충전.
막 순간, 순간까지는 순간까지 스튜브와 함께.
오, 역시.
아, 아니지 조명이 형.
어, 완전 센스.
개막 이 연승 마지막까지 스튜브와 함께.
배치 선수. 왜 혼자 남았어요?
저요?
네.
배지는 원래 혼자예요. 개. 어 뭐하지? 병현아 좀 도와줘. 나 지금 땀 날라 그래. 마운드 올라온 것 같아.
아까 용 선수 인중에 땀 한 바가지 흘리고 갔어요.
응, 진짜요?
네.
개막전부터 오늘까지 이긴 우리는
오, 막.
막강하다.
막.
끝. 퇴근! 막강!
막강, 막강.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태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